우리 모두는 세상이라는 경기장에서 인생이라는 경주를 경주하는 경주자들입니다. 천국이라는 결승점에 이를 때까지 멋있게 경주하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한 번뿐인 우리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신앙을 가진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내야 하겠습니까? 정답은 분명하죠. 잘 살아야 합니다. 제대로 살아야 합니다. 의미 있게 사셔야 합니다. 승리하는 인생 되셔야 합니다. 성공하는 삶을 사셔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축구 선수 가운데 요즘 한국의 이름을 드높이는 훌륭한 축구 선수가 있습니다. 손흥민이라는 축구 선수를 아십니까? 축구도 좀 보셔야 합니다. 너무 교회만 <laughs> 매여 사지 마시고, 너무 기도 생활에만 매여 살지 마시고 축구도 보십시오. 손흥민이라는 축구 선수가요, 영국 프로축구에서 토트넘이라는 팀에서 그 팀에 얼마 전까지도 주장을 했잖아요. 여러분, 아시아인이, 한국 사람이 전 세계 축구 잘하는 사람들이 모인 그 팀에서 주장을 하는 것 인정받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 팀에서 토트넘의 주전 선수로 뛰다가 얼마 전에 미국 프로축구로 옮겼잖아요. 그런데 며칠 전 뉴스를 보니까요, 계약 이후에 일주일 동안 그 선수의 유니폼, 옷이 제일 많이 팔린 선수가 누구인가 통계가 났는데요, 손흥민 선수랍니다. 여러분, 놀라지도 않으시는데 축구의 신이라고 불리는 유명한 선수가 있습니다. 모르실 것 같으니까 성만 가르쳐 드릴게요. 성은 메시라는 선수가 축구의 신이라고 불리는 유명한 선수인데 그 선수보다 더 많은 유니폼 판매 수입을 기록했답니다. 그래도 놀라지 않으시죠? 전 세계 종목 모든 선수를 통틀어서 일주일 동안의 계약에 제일 많은 그 선수의 유니폼 판매량이 손흥민 선수랍니다. 여러분, 인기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인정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전 세계에서요. 손흥민 선수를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도 저런 인생의 경주자이고 싶다. 우리 교회 양천교회에 속해 있는 이 어렵고 힘들고 고단한 세상살이를 살면서도 무더위를 이기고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면서 내 인생 신앙으로 잘 살아봐야지 소원하는 우리 성도님들도 손흥민 선수처럼 인생의 경주를 멋있게 경주하다가 천국이라는 결승점에 골인할 때까지, 주님 품에 안길 때까지 멋지게 인생의 경주를 경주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이런 질문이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살아야지 잘 사는 것일까요? 어떻게 우리 인생을 경주해야지 제대로 사는 것일까요? 어떻게 우리 인생의 경주를 경주해야지 승리하는 인생 되어지고 성공하는 인생 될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창조자이시고 지금도 그 손에 절대 권세를 가지시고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이 승리하는 인생, 성공하는 인생의 비결을 우리에게 이렇게 교훈해 주십니다. 화면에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지으신 그분께서 우리 인생을 어떻게 살라고 교훈해 주시는가 하면 너희들의 힘과 능력으로 살지 말라고 교훈하십니다. 하나님을 힘입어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믿음 생활할 때 승리하는 인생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즘 그 구체적인 비결을 히브리서 11장 믿음장이라고 불려지는 믿음의 선배들이 믿음으로 승리하며 멋진 인생을 살았던 그 믿음의 선배들의 인생 얘기를 통해서 그 구체적인 비결을 배우고 있습니다. 지난 두 주간 우리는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의 믿음 생활에 대해서 교훈을 받았습니다. 오늘도 그리고 다음 주일까지 어떻게 살면 믿음으로 승리하는 인생이 될 수 있는가, 승리하는 인생이 될 수 있는가, 아브라함의 인생 얘기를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교훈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한 가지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저 따라서 해보실게요. 시험을 담대하게 극복하라. 한 번 더요. 그렇게 해서는 이길 수가 없다니까요. 시험을 담대하게 극복하자. 할렐루야. 여러분, 저 말씀의 의미를 좀 차근차근 하나씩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은 시험을 만나게 되어져 있다 하는 것을 먼저 인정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 어떤 인생이든 시험이 없는 인생은 있다고요, 없다고요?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 시험의 크기가 다르고 그 시험의 모양이 다르고 그 시험의 색깔이 다를 뿐이지 모든 사람들은 전부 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저마다의 시험을 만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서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는 우리 인생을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야고보서 1장 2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이런 뜻입니다. 사랑하는 형제님들이여, 여러분의 인생길에는 여러 가지 시험이 있습니다.
라는 말씀을 먼저 야고보 사도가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두 가지가 아니고 여러 가지 시험이 있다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시험을 만날 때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신앙인의 시험 앞에서의 삶의 자세와 태도는 어떠해야 되는가? 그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 어떻게 하라고요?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험은 어려운 거잖아요. 힘든 거잖아요. 없었으면 좋은 것이라고 여겨지는 그런 것들이잖아요. 그런데 왜 성경은 여러 가지 시험이 있는데 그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씀하시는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시험이 마냥 나쁜 것만은 아니 것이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면 기쁘게 여기는 자세와 태도를 취해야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시험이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뭘까요? 여러분 화면에 야고보서 1장 3절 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저 말씀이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 우리가 힘들고 좀 피했으면 좋겠고 없었으면 좋게 여겨지는 시험이지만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 우리가 기뻐해야 될 이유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험 앞에서 담대해야 될 이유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우리 모두는 인생이라는 경주를 경주해 나가는데 천국이라는 결승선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나름의 인생의 경주를 경주해가는 경주자들인데 그 인생의 경주에서 시험이라는 것을 만날 수밖에 없는데 그때 시험 앞에서 놀라지 말라는 겁니다. 당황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이런 시험이 내 인생 가운데 하필 다가왔습니까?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는 겁니다. 그 시험 앞에서 좌절하지도 말고 낙심하지도 말고 고민하지도 말고 그렇다고 우리 인생의 경주를 포기해서는 더더욱 안 된다는 말씀을 들려주시는 겁니다. 시험이 있지만 성도는 시험 앞에서 담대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왜 담대해야 된다고요? 그 시험에는 반드시 우리에게 주시는 유익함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해 줍니다. 어떤 유익함이 있을까요? 시험은 우리의 인격을 다듬어 줍니다. 시험은 우리의 삶을 성숙시켜주는 유익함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시험을 통해서 다듬어집니다. 우리는 시험을 통해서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험을 잘 통과한 인생의 경주를 경주하는 그 사람을 보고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저 사람 철 들었네, 철 들었어. 철 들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시험은 그 누구도 피해갈 수도 없습니다. 시험으로부터 면제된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앞에 인생의 경주를 경주해 나갈 때 만나게 되는 시험을 잘 다룰 줄 아는 지혜로운 인생의 경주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해요? 여러 가지 시험이 있는데 시험을 만날 때 온전히 기쁘게 여기면서 그 시험 앞에 담대하게 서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2부 예배를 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에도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는데, 시험이라는 것이 찾아오지 말았으면 좋겠는데, 인생길 걸어가면서 찾아오게 되어지는 피할 수 없는, 면제될 수 없는 여러 가지 형형색색의 시험들 앞에서 우리 성도님들은 오늘 주시는 말씀을 가슴에 새겨서 여러 가지 시험이 찾아올지라도 놀라지 마십시오. 당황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힘들어하지도 마십시오. 그 시험을 온전히 기쁘게 여기면서 시험 앞에 담대하게 시험을 잘 다뤄나가는 지혜로운 인생의 경주자들 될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시험은 반드시 우리를 새롭게 빚어줄 것입니다. 그 시험은 반드시 우리를 성숙시켜 나갈 것입니다. 그 시험은 반드시 나라는 존재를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존재로 아름답게 세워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시험받는 얘기가 오늘 성경 본문 말씀에 나옵니다. 여러분, 사실 성경에 등장하는 모든 사람들도 똑같습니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그들의 인생의 경주에서 시험이라는 허들을 통과하게 되어졌습니다. 모두가 시험 받잖아요. 아브라함도 그랬고요, 이삭도 그랬고요, 야곱도 그랬고요, 요셉도 그랬고요. 예수님 이후에 가장 위대한 그리스도인, 가장 위대한 복음 전도자다라고 알려진 사도 바울의 인생 가운데에도 말할 수 없는 시험이 있었습니다. 아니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 가운데에도 시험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문제는 이것입니다. 내가 지금 시험을 만나느냐 안 만나느냐, 어떤 시험을 만나느냐, 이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문제는 내가 시험을 만났을 때 그 시험을 어떻게 다루느냐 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칭찬받는 믿음의 조상으로 우뚝 설 수 있었던 이유는 결국 자신 앞에 다가온 시험의 문제를 잘 다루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시험의 문제를 잘 다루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칭찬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고 히브리서 11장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져서 오고 오는 믿음의 후손들에게 가장 위대한 믿음의 모델이 되어서 오늘도 우리에게 그 삶을 통하여 소중한 인생에 승리하는 교훈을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아브라함에게 좀 더 다가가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17절의 서두를 보면 아브라함은 어떻게 그 시험 앞에서 담대할 수 있었는가, 그 비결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히브리서 11장 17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아멘. 자, 성경 말씀 보십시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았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을 시험을 받을 때 어떻게 했다고요? 중요한 단어가 믿음으로라는 단어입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은 받았지만 그 시험이 자기 인생을 강타해 올 때 놀라지 않고 당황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맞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시험 앞에서 넘어지지 않고 승리하는 인생의 경주자들이 될 수 있을까? 그 중요한 열쇠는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시험은 누구에게나 찾아온다니까요. 시험 앞에서 넘어지는 승리하는 경주자가 될 수 없는 것이죠. 그 시험 앞에서 담대하게 시험을 다룰 수 있는 비결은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시험을 이기는 열쇠가 믿음인가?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는 믿음이 시험을 이기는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숱한 시험으로 점철되어 있는 우리 인생, 이 험한 인생을 무엇으로 이겨낼 수 있는가? 성경은 여러 부분에서 믿음으로 시험을 이겨낼 수 있다라는 교훈을 우리에게 강조해서 들려주십니다. 왜 그럴까요? 믿음은 시험을 이기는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험을 잊지만, 시험을 당하기도 하지만 그때 믿음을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꼭 붙들 때 시험 앞에서 담대할 수 있고 그 시험의 문제를 하나님 시각에서 하나님 은혜 속에 지혜롭게 다뤄가는 지혜로운 인생의 승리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또 하나, 시험을 당할 때 말씀을 붙들고 믿음을 붙들고 담대해야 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우리를 향하여 펼쳐지는 그 시험의 궁극적인 목표가 우리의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시험이 왜 찾아오는 줄 아십니까? 시험은 궁극적으로 우리의 믿음을 겨냥하고 우리를 찾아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시험이 우리의 믿음을 겨냥하고 찾아오는데 두 가지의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우리의 믿음을 그 시험을 통해서 확인하고 우리의 믿음을 더욱 든든한 삶의 자리에 세워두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 삶에 시험이 찾아오기도 하는 것이죠. 또 하나의 경우는 우리로 하여금 그 믿음의 자리에서 넘어지고 무너지게 해서 믿음의 자리에서 이탈하도록 만들도록 하기 위해서 시험은 우리의 믿음을 겨냥해서 우리의 삶의 불청객으로 찾아오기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두 가지의 경우 중에 오늘 본문에 있는 아브라함이 당했던 시험은 어떤 시험이었을까? 히브리서 본문에는 그 시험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아브라함의 삶을 기록한 창세기 22장 1절 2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당한 시험이 어떤 시험이었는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창세기 22장 1에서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네가 내게 알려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자, 시험의 내용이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먼저는 시험하는 것입니다. 그 시험의 내용이 뭡니까? 하나님이 주신 독자 외동아들 이삭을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께 바치는데 번제물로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이 시험을. 이 시험의 주체가 먼저는 누구이십니까? 시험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신다는 것이죠. 그럼 그 시험에 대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결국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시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하나님은 이 시험을 통해서 확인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네가 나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는지 보고 싶다. 네가 제일 사랑하는 존재가 있지. 너의 소중한 아들 이삭이지. 이삭 얘기를 할 때마다 저는 저희 교회를 거쳐갔던 어느 부목사님이 아기를 낳았을 때 한번 제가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이 목사님 얼마나 그의 아기 이뻐요 했더니 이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잠자는 것만 봐도 예뻐요 목사님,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아들, 그 이쁜 아들, 그 소중한 아들을 하나님이 지금 놓고 시험을 하신다 그 말입니다. 너에게 잠자는 것만 봐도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그 아들 이삭이 있지. 그 아들 이삭과 나 하나님 사이에 누구를 더 사랑하시는지 내가 확인하고 싶다. 하나님이 짓궂게 그 시험을 지금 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을, 사랑을 확인하고 싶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얘기하시죠? 아브라함의 시험의 마지막 끝자락에 가면 하나님이 어떻게 이 시험을 종료시키는가 하면 하나님이 이걸 확인하시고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시험을 종료시키십니다. 이제야 너 아브라함이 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겠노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결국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시는 겁니다. 세상 누구보다 세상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시는지, 세상 누구보다 세상 무엇보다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지, 하나님을 전적으로 사랑하는 삶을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지, 하나님은 그것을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보고 싶으셨던 겁니다. 자, 그 시험 앞에 아브라함의 반응이 어땠는가? 이런 화면에 창세기 22장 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아멘. 보십시오. 한마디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시험에 어떻게 했다고요? 적극적으로 순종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저 같으면 좀 고민이 됐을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핑계를 댔을 것 같아요. 하나님, 제가 기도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본다는 것은 좋은 얘기 같은데요. 적극적으로 순종하면 끝날 문제인데 자기가 고민하면 사단이 틈탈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자기 나름의 합리화와 방법을 찾는 겁니다. 아브라함도 우리들처럼 저처럼 이럴 수 있잖아요. 하나님, 하나님의 원하심이 그것입니까? 알겠습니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안 될까요? 이제 이 하나님 주시는 사랑하는 아들이 이렇게 즐겁게 이쁘게 하루하루 달라지고 있는데 이 키우는 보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이 행복이 있습니다. 이 행복 좀만 누리고 싶습니다. 이 아들이 조금 더 커서요, 장가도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효도하는 모습도 보고 행복하게 사는 그 모습도 좀 더 보면 안 될까요? 그리고 나서 이 아들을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고민하면서 하나님과 딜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기도해 보겠어요, 이런 얘기 따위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적극적으로 아브라함은 순종했다고 시험 앞에선 아브라함의 삶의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이 어려운 시험에 고민 고민하고 하나님과 타협하고 딜할 수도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아브라함은 도대체 무슨 이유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순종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 순종의 바탕에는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적극적으로 순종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어떤 말씀이라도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의 이 요구는 이성적으로는 아브라함이 도저히 순종하기 힘든 한 두 가지 모순성이 있습니다. 첫째는 합리성의 모순성이 하나님의 요구하심 속에는 담겨져 있습니다. 보십시오. 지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바치라고 하는 이 이삭은 어떻게 해서 얻은 아들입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달라고 떼쓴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겠다고 약속하시고 약속대로 기다리게 하시고 그 약속의 성취로 아브라함이 얻게 된 아들이 이삭이라는 아들입니다. 보십시오. 그냥 줄 때는 언제고 또 달라고 하나님이 협박하실 때는 무슨 경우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삭은 보통 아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거든요. 이 자녀, 이 이삭을 통해서 많은 자손이 번성하게 해주겠다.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씨앗이 이삭이라는 아들입니다. 하나님의 이 요구하심에 순종한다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모든 약속들이 무효가 되어지고 약속들이 깨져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따지고 보면 순종하기가 불가능한 문제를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잔혹성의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그 소중한 아들 이삭을 목사로 바쳐라, 이삭으로 선교사로 이삭을 하나님께 바쳐라 라면 순종할 수 있을 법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뭘로 바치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번제로 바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번제가 뭔지 아십니까? 죽여서 불태워 없애라는 겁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하나님이 소중한 아들을 주셨잖아요. 하나님이 이러실 수가 있느냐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그렇게 사랑하셔서 이방 땅에 우상 섬기고 있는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찾아가셔서 그의 인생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불러내셨잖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이어서 아브라함을 축복의 근원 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고 아브라함의 삶을 창대하게 하게 해주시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그 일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아브라함의 인생을 이렇게 냉정하고 잔혹하게 아브라함의 인생을 찢어놓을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도저히 순종할 수 없는 불합리한 하나님의 요구하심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아브라함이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모순적인 요구하심으로 아브라함을 시험해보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결국 무엇에 대한 시험이었습니까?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는지, 하나님을 전적으로 절대적으로 사랑하고 신뢰하는지 그 믿음을 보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도무지 말이 되지 않는 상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나를 믿을 수 있느냐 하는 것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네 입장에서는 도무지 이해되지 않고 답이 나오지 않고 판단되지 않고 계산할 수 없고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도 너는 나를 믿을 수 있느냐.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기 위해서 시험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아브라함 얘기 다음 주일에도 한 번 더 나눌 텐데요. 결국 아브라함의 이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삶에서 그 소중한 이삭을 뺏어가는 목적이 아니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더 좋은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더 좋은 하나님을 교훈해 주셨습니다. 아, 하나님은 이래 하나님이시구나. 내 모든 삶을 예비하시고 준비하시고 그 모든 필요를 충분히 채워줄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그 하나님을 이 시험을 통해서 배웠단 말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이후의 삶이 좀 부족하고 좀 어려워도 하나님이 예비해 주실 거야. 하나님이 채워주실 거야. 하나님이 좋은 것 충만하게 주실 거야. 그 하나님 붙잡는 삶을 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이삭을 뺏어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삭의 삶에 더 놀라운 축복을 주셔서 그 이삭을 다시 아브라함에게 돌려주시는 얘기가 성경에 나옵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지금까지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면서 나름의 인생의 경주를 여기까지 지금까지 경주해 오셨습니다. 시험을 만날 때 어떠셨습니까? 당황하셨죠? 놀라셨죠? 왜 이런 시험이 내 인생 가운데 옵니까? 원망도 하고 불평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너무 힘들면 우리의 인생의 경주를 포기할 뻔한 생각도 하신 적이 없지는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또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이삭을 뺏어가시지는 않으셨습니다. 오늘 우리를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앞으로 만날 시험 앞에서도 우리 성도님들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놀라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이상하게 여기지 마십시오. 인생의 경주를 경주해 나가다가 내가 예상하지 못하고 초청하지 못한 인생의 불청객 시험이 내 인생 가운데 찾아오거들나 우리는 믿음으로 영적인 촉각을 세워서 직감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정확한 겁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새로운 일들을 행하시려나 보다. 하나님은 내 삶 가운데 더 좋은 일들을 시작하시는구나. 이제 드디어 내 안에 있는 믿음이 이 시험 앞에서 진가를 발휘하게 될 절호의 찬스를 맞았구나.
여러분, 이렇게 시험 앞에서 믿음으로 반응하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시험을 담대하게 잘 다뤄나가시는, 그래서 인생의 경주에서 승리하는 멋진 인생의 경주자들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